다시 해봐, 다시 해봐.
이렇게 하는 거, 이것도 기술자만 할 수가 있어. 바로? 뭐가 뭐?
자, 이쪽으로 가자. 일어나. 안 돼, 여기서 그런 거 아니야. 빨리 일어나. 헉, 창피해, 창피해. 왜 아무데나 누워. 중국 사람이야? 왜 이래? 아니야, 아니야. 다리 내리고 앉아. 저거 뭐야, 앞에? 또 누가, 저것도 이상하네, 그림이. 어때, 태용아?
이상해.
뭐 어떤데?
완전 낙서인 것 같아.
왠지 낙서해 놓은 것 같아?
누가 낙서했지?